안녕하세요. 경기 네트워크 뉴스입니다. 김종천 과천시장은 태풍 취약지역과 공사 현장 점검으로 민선 칠 기 첫 공식 업무 일정을 시작했습니다. 김종천 과천시장이 시민 안전 확보를 위해 태풍 피해 취약지역과 공사 현장 등을 점검하는 일정으로 민선 칠 기 공식 업무 일정을 시작했습니다. 김종천 과천시장은 지난 이일 오전 아홉 시 과천시청 재난안전상황실에서 안전총괄과로부터 제칠 호 태풍 쁘라삐룬의 북상에 따른 집중호우로 인한 지역 내 피해 상황과 복구사업 추진 상황, 태풍 발생 시 대응 대책 등을 보고받고 양재천 개수 공사 현장, 과천동 내 상습 침수 지역인 한내마을, 주공 칠 다시 일 단지 및 십이 단지 아파트 재건축 현장 등을 방문해 현장을 점검했습니다. 지금까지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이슬비 기자였습니다.